안녕하세요. 빌라스케치 장부장티비의 장동혁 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경기 광주 쌍령동의 포룸 신축빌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개동 열여섯 세대로 조성되어 있고 쓰리룸과 포룸이 있는데요. 일 층은 테라스 타입, 이, 삼 층은 기준층, 그리고 사 층은 고야천정으로 이루어진 현장입니다. 경강선 경기 광주역이 약 이 킬로미터 거리에 있어 자차와 버스로 환승이 용이할 뿐 아니라 전철을 이용해 분당과 판교, 강남까지 빠르게 이동할 수 있겠고 삼 번 국도와 인접해 있어서 자차를 이용한 서울 수도권 접근성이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일반 버스와 광역버스를 탈 수 있는 버스 정류장이 도보 이 분 거리에 있어 대중교통을 이용해 분당과 판교, 강남으로 진입이 용이하겠고요. 광주 시내가 가까워 대형마트인 이마트와 터미널까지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거리로 접근할 수 있어서 도심 상권 이용도 편리하겠습니다. 초등학교가 도보거리에 인접해 있어서 어린 자녀 통학도 걱정 없겠고 쌍령동의 주변 인프라가 도보거리에 밀집해 있어 거주생활이 아주 편한 빌라입니다. 오늘 영상은 실사용 평수가 약 삼십팔 평형인 포룸 구조를 보여드릴 거고요. 마지막에 사 층 세대 고약천장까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빌라 설명은 영상 아래 더보기 설명란을 참고하시고요. 분양가와 대출 관련 문의는 전화로 연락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전화 주실 때 매물번호 먼저 말씀해 주시면 상담 진행이 빠르니까 꼭 기억해 주시고요. 바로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경기 광주 쌍령동에 위치한 두 개동 열여덟 세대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쓰리룸 구조, 포룸 구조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고요. 주차 공간 지정 주차로 백 퍼센트 이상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닥에 호수를 적어서 주차 걱정 없이 해놓은 모습입니다. 공동현관 입구입니다. 세대 호출 비디오폰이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방범용 씨씨티비 모니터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계단 반층만 올라가면 엘리베이터를 탑승할 수 있어서 아주 편하겠습니다. 현관 전실 모습입니다. 바닥은 그레이토 타일에 폴리싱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일과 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거울이 포함된 화이트톤 신발장이 네 칸 시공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청색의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안으로 들어가서 전체적인 구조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현관 입구 우측으로는 중간방과 공용욕실, 그리고 또 다른 중간방이 있고요. 좌측으로 거실과 좌측의 주방, 안쪽으로 우측의 중간방과 앞쪽으로 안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먼저 거실부터 보겠습니다. 천장은 메인등과 매립등이 설치되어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하여 튼튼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톤 실크 벽지로 마감했고요. 아트월은 따로 나눠져 있지는 않습니다. 월패드와 난방조절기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창호는 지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될 예정입니다. 소파 자리 육 인용 이상 카우치 소파를 놓으셔도 넉넉해 보이는 굉장히 넓어 보이는 거실 모습입니다. 주방도 굉장히 넓은 사이즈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톤으로 마감해서 깔끔하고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었네요. 거실과 분리되어 있는 독립된 주방으로 한샘 가구의 주방 모습입니다. 상부장은 기역자 구조로 화이트톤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하부장은 십일자 구조로 수납 공간 굉장히 많게 마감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 키 큰 장에도 수납 공간 굉장히 많아 보이고요. 이쪽 키 큰 장에는 전자레인지와 밥솥 배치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삼 구 하이라이트 인덕션이 설치될 예정이고요. 이쪽으로는 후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환기창이 크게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 배출이 아주 효과적일 것 같고요. 싱크볼은 속 깊은 사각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는 모습입니다. 다용도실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고요. 낮은 수전이 있어서 청소하기 용이하겠습니다. 이쪽에 세탁기 자리 있는 모습이고요. 보일러는 나빈 일 등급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와 습기 관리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안쪽에 있는 안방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안방 모습입니다. 천장은 메인등이 설치되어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화이트톤 실크 벽지에 짙은 녹색으로 포인트를 준 산뜻해 보이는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에도 난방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침대만 두시고 여유롭게 생활할 수 있는 안방 공간의 모습입니다. 안방 앞쪽으로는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미닫이 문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공간 활용도를 아주 잘 해놨습니다. 이쪽으로 시스템장을 짜셔서 옷을 보관하시면 많은 옷과 짐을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환기창이 있어서 습기와 냄새 배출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옆으로는 부부욕실이 있습니다. 그레이톤 타일로 마감했고요. 바닥은 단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에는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비데 컨트롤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기 일체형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거울형 수납장이 아주 크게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안방 입구 쪽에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될 예정이 있습니다. 안방 옆으로도 문이 있는데요. 이 문은 중간방과 통하는 문입니다. 반대쪽으로 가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안방 옆과 붙은 중간방 모습입니다. 이 방 역시 화이트 벽지에 짙은 녹색으로 포인트를 준 모습이고요. 이 방은 안방과 문이 나 있어서 어린 자녀가 있으시면 이 방을 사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방 역시 난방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현관 쪽의 중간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중간방 모습입니다. 이 방은 흰색 실크 벽지에 연그린색 벽지로 포인트를 줘서 아늑해 보이는 중간방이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와서 성인 자녀가 사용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은 중간방 모습입니다. 이 방도 역시 난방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그레이톤 타일로 마감해 모던해 보이고요. 바닥은 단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와 세면대, 그 위쪽으로 거울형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샤워기와 레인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 옆으로 보기 드문 포룸의 네 번째 방입니다. 이 방 역시 천장에 메인등이 설치되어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산뜻해 보이는 주황색의 포인트 벽지란 모습이고요. 이 방 역시 자녀방이나 서재로 활용하시면 좋을 사이즈의 중간모 모습입니다. 난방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사 층 세대 고야 세대로 올라왔습니다. 천장고가 높아 개방감이 있고 아주 넓어 보이는 고야 천정 세대의 모습입니다. 안녕하세요. 빌라스케치 장도혁 부장입니다. 더 다양한 신축빌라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또한 가격이나 대출 관련 문의는 전화 주시면 상세히 상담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빌라스케치는 항상 정직하고 실속 있는 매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